와이파이입니다. 피디님, 근데 오프닝을 무슨 차에서 찍나요?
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야외로 이렇게 나가게 됐습니다.
네. 그러면 어디 갑니까? 저희 도착했습니다.
아, 근데 나라가 지금 없어서 좀 여자 혼자라서 좀 외롭네.
네. 일단 저희가 좀 전에 방역이 끝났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일단 마스크를 벗고 진행하도록 할게요. 좀 이따 합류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정혁 씨, 여기 어디죠?
네. 여기가 통일전망대입니다.
오두산 통일전망대거든요. 그래서 지금 뒤에 보면 통일기원북이랑 써 있는데 북은 가까이서 봐야 또 제맛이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올라가서 북을 보도록 할게요. 통일기원북. 와.
이거 칩 통일되는 거야? <laughs>
그렇지. 기원을 하는 거니까. 근데 이 북 얼마예요?
서점에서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?
아, 그래요?
네.
알겠습니다. 다음에 알아보도록 할게요. 통일전망대 왔으니까 북 말고도 주변을 저희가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
네.
북해서론 같았어 방금.
아, 그래? 다음에 또 쳐야지. 저희가 지금 보시면 통일전망대 가족분들이 놀러 오신 것 같거든요. 짧게 인터뷰를 따고 갈게요. 몇 살이세요? <laughs> 몇 살이?
3학년이요.
3학년이에요. 부모님이랑 놀러 온 것 같은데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알아요?
통일전망.
어? 어떻게 알았어요?
저기 써져있잖아요.
그러면 혹시 친구는 통일이 뭔지 알아요?
남한이랑 북한 연결하는 거.
나보다 나은데? 초등학교 3학년이라고 그랬죠?
네.
근데 학교에서 통일 이런 걸 배워요?
사회 시간에.
사회시간에 배워요, 진짜로? 그러면 통일에 대해서 되게 좀 알 것 같은데 통일을 바라거나 원해요?
기차 타고 가고 싶어요, 유럽에.
공기 좋다 근데 되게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하는 그런 이렇게 기원하는 느낌으로.
북한이랑 또 가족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기도하고.
오랜만에 북한 땅 보는데 어때요, 느낌이?
저는 이제 북한이 보이는 곳을 지금 처음 와봤거든요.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.
묘해요?
네. 지금 안개 때문에 사실 잘 안 보이긴 한데 안개 없는 날 보면 좀 자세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?
네. 네.
직접 가볼 순 없으니까.
아니 보다 보니까 나라 언제 왔니?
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?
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슬쩍 스며들어왔어.
조용히 합류해야지 늦게 왔는데 또 요란하게 합류하면 큰일 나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역시 눈치가 있어.
그럼요.
<laughs>
우리 얼마 전에 시민분들 인터뷰도 했었잖아요. 통일에 대한 그런 생각, 그리고 또 북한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저희가 직접 통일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남겨본 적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한 번씩 남겨보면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빠부터 하실래요?
그래, 우리 연장자분께서 하시죠.
네, 어차피 뭐 저 오늘 내일 하니까 먼저 쓸.
말하지 말고 여기다 쓰라고요.
예. 예. 쓸게요. 자, 우리 집 어디 가나요? 저기 동무.
난 어디라?
오케이.
강 하나 사이에 두고 갈 수 없는 땅이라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.
하루빨리 한반도에 평화 와가지고 이 한반도의 앞날은 화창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몇 년 전에 여기 왔었고요. 그때 못 뵙고 오늘 처음 뵀는데 혹시 여기 몇 년 정도 일하셨어요?
예, 저는 우리 오두산 통일전망대 개관 당시 92년 9월서부터 현재까지 근무하고 있습니다.
요즘에 여기 오는 사람들 좀 많은가요?
예, 좀 안타깝죠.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한
네.
맞아요.
30%, 70% 정도가 감소했습니다. 이상.
어,
혹시 여기를 이렇게 버스 타고 가보신 적 있어요?
아직까지 요 앞은 중립지역이라 우리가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 없는 공간입니다.
갈 수가 없죠.
저도 요 앞에서 우리 남북한이 서로 오고 가는 그러한 해상교통에 대한 어떤 요충지가 된다면 강 건너가서 점심 먹고 또 저녁도 먹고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합니다.
제가 그러면 마지막 질문을 드릴게요. 팀장님께서는 올해 이렇게 일하셨으니까 통일은 뭐다? 이렇게 한 단어로 혹시 정리해 줄 수 있나요?
통일은 우리의 마음이고요.
네.
흐르는 강물과 같다 생각합니다.
네.
빨리 좋은 날 와서 팀장님께서 넘어가서 막걸리 한 잔 드시고 다시 넘어와서 댁에서 주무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응.
예.
어.
저도 바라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아빠 못 본 지가 이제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제 집 나올 때는 뭐 평생 못 볼 거라는 그런 생각은 못 했죠. 어린 마음에. 네, 아빠가 건강히 잘 지내서 통일이 되면 꼭 아빠 살아생전에 봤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아빠 건강히 잘 지내세요.